모든 것은 완벽한 우정처럼 보였습니다. 저희 부부와 비슷한 시기에 결혼한 친구네 부부, 그리고 비슷한 또래의 아이들까지 사는 동네도 같아 주말마다 함께 어울리며 마치 한 가족처럼 끈끈한 관계를 이어왔죠. 하지만 그 평화는 친구네가 경기도 외곽으로 이사를 가면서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또 우리가 가야 해. 이번엔 너희가 우리 쪽으로 오거나 아니면 중간에서 만나는 건 어때? 우리 딸이 더 어리잖아. 아직 칭얼거려서 멀리 데리고 나가기가 너무 힘들어. 그리고 요즘 남편 일이 너무 바빠서 주말에도 제대로 쉬질 못해. 그러니까 너희가 좀 와주라. 만날 때마다 이런 식의 변명이 반복됐고 결국 언제나 저희 가족이 2시간을 운전해 친구네 동네로 향했습니다. 아니, 친구끼리도 계산은 정확해야 관계가 오래가는 법이라고. 매번 우리만 시간 쓰고 돈 써서 그 먼 길을 가는데 밥값이며 커피값이며 칼같이 반반 나누는 건 너무하지 않아? 여보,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잖아. 남편의 불만에도 저는 애써 그들을 이해하려 했지만 마음 한편이 씁쓸한 건 어쩔 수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엄청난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동네 상가 이벤트에 응모했다가 덜컥 고급 펜션 2박 3일 이용권에 당첨된 거예요. 와, 진짜 좋겠다. 너무 부러워. 우리도 같이 가면 안 돼? 응. 우리 애들도 같이 가면 정말 좋아할 텐데. 차마 거절하지 못하고 고민 끝에 결국 동반 여행을 약속하고 말았습니다. 그럼 경비는 일단 15만 원씩 모아서 같이 쓰고 나중에 정산하는 걸로 할까? 아, 맞다. 깜빡할 뻔했네. 우리 차 며칠 전에 접촉 사고가 나서 수리 맡겼어. 미안한데 너희 차로 같이 이동하면 안 될까? 정말 고맙다며 대신 도착하는 날 저녁은 자기들이 거하게 쏘겠다고 약속까지 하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기름값과 통행료를 각자 부담하기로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설렘은 목적지 근처 대형마트에 도착하자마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과자는 뭐하러 여러 개 사? 애들 하나씩만 골라. 밖에 나와서 무슨 디저트까지 챙겨 먹어? 이 동네 과일은 왜 이렇게 비싸? 우리 동네 마트가 훨씬 싼데. 아이들이 실망하는 모습에도 친구 부부는 비싸다, 필요 없다는 말만 반복하며 카트에 담은 물건들을 다시 빼내기 바빴습니다. 아, 그냥 제가 계산할게요. 너희는 지금 카트에 있는 것만 계산하고 과자랑 과일, 새우 같은 건 제가 살 테니 애들 먹고 싶은 거 다 고르게 하세요. 보다 못한 남편의 폭탄 선언에 친구 부부의 얼굴은 순간 굳어졌지만 이내 못 이기는 척 고맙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다음 날 그들은 당연하다는 듯이 공동경비로 모든 걸 해결하려 했죠. 며칠 후 그 친구에게서 어이없는 연락이 왔습니다. 여보세요?
여행 다녀온 지가 언젠데 왜 정산하자는 얘기가 없어? 우리 여행 가기 전에 모아뒀던 돈 있잖아. 내가 들고 있다가 쓰고 남으면 나누기로 한 거 아니었어? 세상에, 너희 정말 양심이 없구나. 우리 덕분에 숙박비에 왕복 기름값까지 아끼고 공짜로 놀러 와놓고 그 남은 몇 푼까지 받아가야겠어? 그게 무슨 소리야? 너희가 기름값, 우리가 통행료 내기로 한 건 그걸로 끝난 계산이잖아. 공동경비는 별개니까 당연히 남은 돈은 나눠야지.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 너희는 식비 아끼려고 고기랑 즉석밥, 카레 몇 개 산 게 전부면서 그게 공평한 계산이라고 생각해? 얘야, 말 나온 김에 나도 할 말 있어. 그날 마트에서 갑자기 내 남편이 남은 걸 다 계산한다고 했을 때 우리 입장이 얼마나 난처했는지 알아? 자존심 상했다고. 자존심. 그렇게 자존심이 상했으면 너희가 계산하겠다고 막았어야지. 거지처럼 넙죽 받아먹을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자존심 타령이야? 뭐. 거지. 얘야, 내 남편이 돈 좀 썼다고 아주 유세 떠네. 그래, 계산하자고. 좋아, 너희가 쓴 만큼 똑같이 줄게. 그럼 됐지? 아, 그러셔. 그럼 내가 받아갈 돈은 한 푼도 없으니까 이만 전화 끊는다. 그리고 너희 부부, 주변에 친구가 없어서 외롭다고 했지? 그건 너희가 나이 들어서가 아니라 자기들 건 손톱만큼도 손해보기 싫어하면서 남한테는 빌붙을 생각만 하니까 사람들이 너희를 손절하는 거야. 염치가 없으면 눈치라도 있던가. 아마 그들은 평생 자신들이 왜 외면당하는지 모를 겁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